IT에 관한 이야기를 가장 쉽게 전달해드리는 시간, 이임복의 IT 트렌드를 읽다 일상 IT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상 IT, 오늘도 IT에 대한 이야기 세 가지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가끔씩 오프라인에서 뵙는 분들 중에 매일매일 잘 보고 있다 말씀해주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중간에 혹시라도 어렵거나 헛갈리시는 분들 있으시면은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업비트 이야기와 구글의 생성 AI 개발 도구, 그리고 UAE 왕자 네이버 사옥 방문 세 가지 소식 준비했습니다. 하나씩 풀어보도록 할 텐데, 오늘의 메인 이슈는요, 업비트 NFT 프로필 기능 업데이트 소식이에요. 구글 AI 개발 도구 전면 개방 같은 경우에는 또 써봐야 되니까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하나씩 보죠. 업비트, 아마 암호화폐 거래소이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도 업비트 NFT를 이것저것 소개해드렸었던 적도 있었었고, 싸이의 NFT, 싸이거도 여기서 판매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했었죠. 이번에 들어가 있는 기능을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프로필을 바꾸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정확히 보셔야 되는 게, 업비트에서 프로필을 바꾸는 게 아니라 NFT 거래소에 있는 프로필을 바꾸는 거예요. 안드로이드하고 웹에서 두 가지가 제공이 되는데, iOS를 쓰시는 분들이나 맥을 쓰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웹에서 사용을 하셔야겠죠. 저도 한번 바꿔봤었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업비트 NFT 접속을 하시게 되면은 업비트 NFT 프로필 설정 기능 오픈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기존에는 이게 없었거든요. 얘를 눌러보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들의 대표 이미지를 설정하라는 메뉴가 나오고, 얘를 다시 누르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NFT가 보이고요. PFP만 보기라고 설정하게 되면은 프로필로 가능한 거를 보여주는 것들이죠. 자, 눌러봤습니다. 제가 보유한 게 두 개이기 때문에 두 개 중에 하나로 좀 바꿀 수가 있고요. 저는 얘가 좀 더 마음에 드니까 이걸로 바꿀 거예요. 그리고 변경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대표 이미지가 이걸로 바뀌게 됐습니다. 그럼 저하고 소통하시는 분들은 아, 이임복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걸 갖고 있구나 라고 볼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나 더 봐볼게요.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바꿔서 기본 이미지로 변경을 한번 하고 또 변경을 한번 해봐야겠죠? PFP만 보기를 누르고, 자, 여기서 마음에 드는 에디션이 없다면 이라고 나와요. 그럼 NFT 거래하기 들어가 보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것들 중에서 펭수를 좋아하시는 분은 펭수라든지 나머지 매드몬스터도 있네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모습을 바꿔봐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지금 처음 시작한 건 아니에요. 트위터에서 제일 먼저 시작을 했었죠. 트위터 블루 유료 버전에서 먼저 진행을 했었는데, 이게 이제 NFT 거래소에도 하나씩 들어오게 됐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다음 스텝은 뭐냐? 사실상 카카오에서 이 기능이 들어가야 돼요. 들어간다는 얘기가 나오기도 했었고요. 근데 아직까지는 카카오톡이 이것저것 지금 벌려놓은 일들이 많으니까 하나씩 정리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게 끝나고 나면은 여러분들의 NFT 프로필을 카카오톡에서도 바꿀 수 있겠죠. 그러면 아직 NFT 시장이 활성화는 덜 돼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에 그동안 거품이 빠지게 되면서 PFP, 우리들끼리 친구끼리 갖고 있는 사람들끼리 조금 더 확산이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카카오톡에 오픈 채팅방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 오픈 채팅방에 들어올 때에도 마치 디스코드에서 인정받은 사람만 들어올 수 있는 것처럼 NFT 소유자가 본인이 소유한 걸로 프로필을 바꿔서 들어오게 하는 서비스로 바뀔 겁니다.
여기서 연장선에서 보게 되면은 이 업비트 NFT 같은 경우에는 프로필만 바꾸는 걸로 끝나면 되는 게 아니라 이 다음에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채널들이 생겨야겠죠. 이런 식으로 확산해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게 되네요. 그래서 간만에 NFT에 대해 좀 재밌는 소식이 있길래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업비트 NFT 프로필 기능 업데이트 소식 들려드렸고요. 꼭 바꿔보세요. 자, 두 번째 기능 보게 되면은 구글에서 생성형 AI 개발 도구를 전면 개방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럴 줄 알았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GPT, GPT 얘기하고 있고 저도 그 GPT 질문하는 인간 답하는 AI라는 책을 썼었지만은 거기서도 강조했던 넥스트 스텝은 지금 재미로 그치는 게 아니라 챗 GPT가 중요한 게 아니라 생성형 AI가 중요하고 플랫폼 전쟁이 시작됐다라고 이야기 드렸었어요. 바로 그 부분입니다. 구글이 제일 잘하는 거 뭔가요? 안드로이드 생각해보세요. 박터지게 싸우기 시작했었을 때 많은 플랫폼들이 그때 안드로이드 무료로 개방하게 되면서 갑자기 모든 이슈를 쓸어 담았죠. 이제는 전 세계 iOS 아니면 안드로이드밖에 안 남게 됐어요. 지금 여기서도 AI 쪽에서 우리가 다 풀어버릴게, 우리 거 그냥 갖다 써, 연구하지 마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연구를 해야겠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구글 걸 쓰는 게 더 비용면에서 괜찮은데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지금 네이버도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고 카카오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지만 아니죠. 구글 거에 그냥 올라타버리고 AI 플랫폼 또 무료로 제공하는 오픈 AI, 무료는 아니지만 그런 걸 사용을 해갖고 디벨롭 시킬 수 있다고 한다면 그게 더 빠르게 진행이 될 것 같아요. 바로 그 부분이 시작이다. 이제부터 이런 서비스를 하나둘 내보낼 겁니다. 그럼 이건 뭐라고 볼 수 있느냐? 그냥 구글이 구글한 거예요. 이 도구가 버텍스 AI에서 활용되고 생성 AI 스튜디오 기능을 갖고 있다는 얘기를 들죠. 그러면은 정말 상상하는 많은 것들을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됐구나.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얘기입니다. 아랍에미리트의 샤르자 에미리트, 이름이 길어요. 셰이크 사우디 술탄 빈 모하메드 알 카시미 왕자. 네, 샤르자 왕실 고위 대표단이 네이버 1784 사옥을 방문했습니다. 이건 어떻게 연결시켜야 되냐면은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가 아크버스라는 서비스 진행했던 거 기억하시죠? 예, 메타버스 디지털 트윈인데 이거를 만들면서 여기에 있는 기술이 얼라이크라고 하는 이름의 기술이에요. 이 솔루션을 활용을 해서 1784를 만들었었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 넥스트 스텝으로 가는 것들은 지금 네옴시티부터 시작해서 그쪽을 수주하려고 열심히 연구 중에 있고 도전 중에 있습니다. 자, 앞으로의 목표는 디지털 트윈이거든요. 디지털 쌍둥이를 어떻게 만들어낼 것이냐. 이거에 대한 것들 기술력을 가진 걸 보여줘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네이버고, 네이버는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우리 건물 우리가 만들었다. 이거 보고 온 다음에 너네도 똑같이 도입해줄게. 이렇게 서비스를 만들 수 있다 보니 포괄적인 의견을 나눴다는 거는 조금 더 진척사항이 있는 걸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관련된 이야기들 세 가지 소식 전해드렸고요. 더 깊은 이야기들은 또 하나하나씩 따로 주제 만들어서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괜찮으셨으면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 저는 또 내일 더 재밌는 이야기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 IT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